자, 오늘 해볼 게임 와분이 게임입니다.
바로 뭔 소리야?
예?
니, 니 게임이지 타미야.
<laughs>
아니 네 게임이지. 야, 들어오세요 로비로.
바, 반역자?
야, 반역자
나이스.
<laughs>
누구야? 야, 저거 못,
아, 뭐야?
나이스.
못 깨.
나이스.
야, 이게
반역자는 누굴까요?
아니, 아니, 얘들아, 이거 못 깬다고, 저
고지 이십삼?
이게 뭐
살인마, 저 반역자는.
아니야, 얘들아, 내가, 내가 보여줄게.
티비.
야, 피기가 반역자로 잡는다, 근데?
으!
야,
어?
야, 배신자 찾아야 돼, 배신자.
반역자 누구야?
야, 일단 난 아님.
아, 야, 이거 칼 얻을 수
얘들아, 나야, 사실.
얘들아.
있는 거임?
얘들아, 사실 내가 머더야.
어, 얘들아, 방금 야, 새우가 이거 칼 얻을 수 있는 거임이니까 새우가 반역자 아님?
아니, 잘못 말함.
그거 삼십 초 되면은 칼이랑, 근데 야, 피기가 누구야? 왜 우리 다섯 명이야?
반역자면 피기 봇 아니야 그러면?
아, 그러네.
아, 맞네.
반역자면 피기 보시야.
와우.
봇이다.
야, 나, 야, 나 바로 죽겠는데? 나 피기가 앞에서 태어났는데. <laughs> 내 앞.
잠깐만, 야, 일단 다 믿어선 안 돼.
뭐, 안녕하세요.
야, 야, 피기 끌고 있어. 빨리 찾아. 야,
어, 오지마, 오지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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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일로 오지 마!
응.
일로 오지 마.
<laughs> 응, 버려, 니네.
금명탄!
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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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어, 야!
나 아니야.
나 넘어졌는데? <laughs> 야, 나,
오지마.
야, 마무리 넘어져.
아, 나 너,
오지마, 오지마. 오면 너네 죽일 거야.
어, 씨, 하세요.
얘, 얘들아,
뭐 하는 놈이야, 이거? 원래 머리 안 좋았는데. 둥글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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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
새우 꺼져, 새우 꺼져, 새우 꺼져. 무서워.
얘들아, 나 유명세에서 지금 멜론 보고 있거든?
둥글둥글.
멜론 지금 거실에서 지금 둥글게 둥글게 하고 있는데.
야, 망치 얻었다. 아! 얘들아, 난 죽었다.
나이스.
야.
감염도 있는데 얘들아?
아이, 진짜.
아니, 하지 마, 하지 마. 저 내 저 저건 진짜 없어.
아이, 진짜.
아야, 가면 누가 픽했냐? 족같네.
<laughs> 오이 오이 오이.
뭐야.
누구야?
에이팜 펌프.
야, 야, 이쪽에 온다, 이쪽에 온다. 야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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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응, 빡대가리 간다, 이 멍청아. 문 닫아버리기.
야,
죽여버릴
야, 문
배터리 어디다,
거야.
닫아라리.
어, 못 오지? 못 오지?
야, 야, 배터리 어디다 써?
<laughs> 이러면 어쩔 건데, 이러면 어쩔 건데.
둥글게, 둥글게. 아, 이거 왜 잡히냐?
아이, 멍청한 멜론 자식.
이거 원래 안 잡히는데? 야, 나 이거 투명인간 썼는데 근데 왜 잡혀?
야, 배터리 어디다 써?
그, 그, 니 불투명하게 보여.
아, 그래?
어.
어, 못 잡지? 못 잡지?
야, 이거 얼마짜리?
근데 여기다 덫을 깔았는데 어쩔 건데.
야, 이거 스킬 얼마짜린데?
아, 똑같은 거.
오케이, 야, 야, 이제 마분이만 남았다. 다 복수해서 죽여버릴 거야. 머리 두 개로 만들어버린다.
저거,
제발 걸려라! 제발 걸려라!
<laughs> 뭐야, 이거? 아!
<laughs> 나이스!
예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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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면, 가면.
아이, 뭐해. 아이, 뭐하냐고.
난 감염이 좋아.
쟤다 진짜 이걸로 와 빨리!
나도 감염이 좋아. 나도
감염이
아우.
감염이 좋아.
좋아.
<laughs> 감염이 좋아.
난 가면이 좋아.
얘들아, 얘들아, 오.
아니다.
아, 탑이 걸렸어.
홀리
나 내 스킨 써보고 싶은데, 새로.
야, 나 두 번 연속이다.
와, 나 탑사이드 하고 있어. 둥글게, 둥글게.
달려라. 에이, 달려라,
달려라, 댕댕이, 뺑뺑이
어, 어,
찾아줘.
까버려.
어, 뭐야.
안 돼. 오케이, 멜로니, 멜로니 돼지로 만들어줄게.
응, 응, 아닌가? 응, 아닌가? 응, 아닌가?
멜로니 밥 먹자.
일로 와.
나이스.
어.
새, 새우도 밥 먹자. 뭐야, 얘.
보이냐?
야, 얘 왜 이렇게 간지나?
부자 스킨이다. 내가 반대로 갈게. 오케이, 니가 거기야.
<laughs> Hello.
갑시다. <laughs>
갑시다.
야, 어딨냐, 얘?
와분아, 어딨어?
어분이 뚱각꼭질 비밀.
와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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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리플 와분 주니어 와분.
어.
안녕하세요.
아, 뭐해.
문 닫아버리고. 그치?
나야, 나
와, 야, 야,
야, 어디 있어?
동상이야.
야, 야, 동상, 야, 동상, 야, 사진 찍자.
야, 멈춰.
야, 사진, 사진, 사진 찍어.
야, 뭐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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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동상.
야, 위치 좀, 위치 좀.
야, 사, 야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 아이, 뭐해?
아, 누구야, 이거?
아, 뭐야. 나 동상인데.
아니, 누구야?
뭐야.
야, 우리, 야, 동상 파손하시면 어떡해요.
아, 그니까, 남의 집에
뭐야, 저거.
저 원래 기분 파손하는 사람이어서.
제, 제 계좌에 십만 원 넣어주세요. 피해 보상금으로.
<laughs> 야, 왜 너한테 저주해야 돼?
<laughs>
나한테 줘야
그러니까요.
플레이어. 나 나온다.
진짜.
나나 나 나다 이제 나다 나다.
나죠?
오, 진짜. 야, 멜론이야, 진짜.
얘들아, 와분이만 넘기면 내가 너네들은 살게 해줄게. 아니다, 야, 쎄멍이만 나한테 넘기잖아?
아.
그럼 너네 다 살려줄게.
나도 쎄멍이 죽이고 싶어.
오.
나 쎄멍이만 넘겨봐. 그럼 내가 다 살려줄게.
얘, 얘들아 얘들아 왜 나한테 그래? 와분아, 넌 내 내 내 편이지 와분아.
야, 쎄멍이만 넘겨봐.
뭐야, 야, 댕, 아, 잠시만, 알았어, 알았어.
와분아?
야, 쎄멍이한테 내가 안내할 테니까 잠시만 살려줘.
와분아?
아니야, 나 너 싫어. 나 너 잡고 싶어, 갑자기.
어, 미친. 얘 뭐야? 어, 잠시만. Somebody, 어, 미친.
참고로 여긴 막다른 길이다, 브로.
인생 망했다. 하지만 요렇게 해서 여기서 삥 돌아가면 너 같은 느림보는 어쩔
참고로 여긴 막다른 길이다, 브로.
어, 야, 여기 뭐 있어 와분아.
건데? 어? 화염.
나 원거리 무기야.